마이클의 영적 각성의 단편 시리즈 세 번째 시간. 거울과 강물, 상처를 넘어 피어나는 빛의 춤. 빛은 상처를 통해 우리에게 말을 건넨다. 자기 사랑이란 그 속삭임에 귀 기울이며 어둠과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결국 우리의 상처는 우리를 새로운 빛으로 이끄는 길이다. 새벽이 오기 전 거울 앞에 서다. 새벽은 모든 것을 감추기도 하고 모든 것을 드러내기도 한다. 나는 거울 앞에 섰다. 금간 표면 위로 새벽의 빛이 번져 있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익숙하면서도 낯설었다. 얼굴을 가로지르는 금이 내 삶의 균열처럼 느껴졌다. 그것은 내가 지나온 시간, 잊으려 했던 상처, 스스로를 외면했던 흔적을 담고 있었다. 그 금 틈새로 새벽빛이 천천히 스며들었다. 그 빛은 흠결을 덮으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틈을 따라 흐르며 상처를 감싸고 있었다. 나는 그 빛을 바라보며 속으로 물었다. 이 금은 나를 부수는 결핍인가? 아니면 나를 이어줄 통로인가? 구스타프 클림트의 키스가 떠올랐다. 그의 그림 속 금박은 화려하고 찬란했지만 그 아래 숨겨진 균열은 연약함을 드러낸다. 그것은 사랑의 빛나는 순간과 그 안에 감춰진 취약성을 동시에 보여준다. 클림트의 금빛처럼 내 거울 속 금은 나의 상처를 비춰주는 동시에 나를 새롭게 이어줄 가능성을 품고 있었다.
문득 깨달았다. 금간 거울은 더 이상 결핍이 아니라는 것을. 그것은 나를 깊은 곳으로 이끄는 통로였다. 새벽빛은 금 틈새를 따라 더 깊숙이 번져갔다. 그것은 어둠을 지우지 않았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쓰기 시작하고 있었다. 금이 간 거울 속 빛, 자기 사랑의 시작. 거울 속의 금은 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흠집이 아니라 내가 걸어온 길 위에 남겨진 흔적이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상처를 숨기고 싶어 하지만 자기 사랑은 그 상처를 외면하지 않고 바라보는 데서 시작된다. 그것은 나의 실패와 두려움을 품어 안으며 그것을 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여정이다. 아르보 페트르의 거울 속의 거울이 떠올랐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선율로 시작된다. 피아노와 첼로의 대화는 처음에는 고독하지만 점차 풍부한 하모니로 확장된다. 페트로의 음악은 상처를 따라 흐르는 빛과도 같다. 그것은 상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새로운 무늬를 만들어낸다. 나는 거울 앞에서 다시 나에게 묻는다. 내 상처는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 하는가? 물론 아무런 답도 없었다. 그러나 이 질문은 나를 더 깊은 곳으로 이끌었다. 상처는 결핍이 아니라 나 자신을 새롭게 쓰는 데 필요한 재료였음을. 자기 사랑은 상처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그 발견을 통해 스스로를 다시 사랑하는 과정이었다. 흐르는 강물처럼 개화의 리듬. 강물은 쉼없이 흐른다. 그것은 시작도 끝도 없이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 존재다. 강물은 고요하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움직임이 담겨 있다. 바위에 부딪혀 방향을 틀고 폭포를 만나 떨어지며 다시 흐르는 강물의 여정은 한순간도 멈추지 않는다. 그것은 장애물 앞에서 머뭇거리지 않으며 자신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는다. 오히려 자신의 본질을 잃지 않고 새로운 길을 만들어간다. 자기 사랑 역시 이 강물의 리듬과 닮아있다.
강물은 모든 것을 흘려보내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 강물의 흐름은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가르친다. 그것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는 듯하다. 모든 것이 지나가게 두어라. 그 흐름 속에서 너는 스스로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자기 사랑은 강물처럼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는 것이다. 억지로 자신을 바꾸려 하지 않고 자신이 지나온 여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 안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다. 마크 로스코의 추상화는 강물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구현한 것처럼 보인다. 그의 그림에서 색과 색은 경계가 명확하지 않다. 그것들은 서로의 경계를 침범하지 않으면서도 조화를 이룬다. 로스코의 작품 속 색은 마치 강물처럼 서로를 흘러가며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 그의 색은 멈추지 않는다. 그것들은 끊임없이 흐르며 고요한 움직임 속에서 스스로를 완성해간다. 로스코의 추상화는 자기 사랑의 유연함과 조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자기 자신을 강물처럼 흘러가게 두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다. 나는 거울 속에서 강물을 본다. 금이 간 거울의 틈새로 흐르는 빛이 강물처럼 보였다. 강물은 나의 상처를 비추는 동시에 그것을 흘려보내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것은 나에게 말하고 있었다. 상처를 움켜쥐지 말고 흘려보내라. 그것이 너를 새로운 가능성으로 이끌 것이다. 강물은 과거를 붙잡지 않는다. 그것은 현재를 흘러가며 미래로 나아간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결코 자신을 잃지 않는다. 강물은 우리 삶의 메타포가 된다. 상처와 아픔, 기쁨과 희망, 모든 감정이 강물처럼 흘러간다. 우리는 그것들을 움켜쥘 수 없다. 그러나 그것들이 흘러가는 과정을 지켜보며 우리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자기 사랑은 상처를 흘려보내는 법을 배우는 동시에 그 상처 속에서 우리 자신의 이야기를 찾아가는 여정이다.
강물은 고요하지만 그 안에는 깊은 에너지가 담겨 있다. 바위와 모래를 부드럽게 다듬으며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듯 우리의 자기 사랑도 우리 삶의 거친 면들을 다듬어가며 새로운 길을 만들어간다. 강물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며 그 변화 속에서 성장한다. 강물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다. 흘러가라. 너는 이미 너 자신이다. 침묵 속에서 들리는 소리, 자기 사랑과 개화의 대화. 침묵은 단순한 고요가 아니다. 그것은 세상의 소음이 멈춘 뒤에도 울려 퍼지는 우리 내면의 목소리이다. 그 소리들은 우리가 오랫동안 무시하거나 외면했던 감정과 기억의 흔적이다. 때로는 잊혀진 꿈의 속삭임이자 아직 다가오지 않은 가능성의 숨결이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자신과 대면한다. 이 대면은 불편하지만 필수적이다. 자기 사랑은 바로 이 침묵 속에서 시작된다. 침묵은 모든 판단을 멈추고 우리가 존재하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게 한다. 우리는 이 시간 속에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 이것은 어쩌면 두려운 순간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자신에게 질문을 던질 용기를 얻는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침묵 속에서 울림이 되어 돌아온다. 그리고 그 대화는 우리가 숨겨왔던 결핍과 가능성을 마주하게 만든다. 야요이 쿠사마의 무한 거울의 방은 이러한 침묵 속 대화를 시각적으로 완전히 구현한다. 끝없이 반복되는 거울 속 이미지는 단순히 자신을 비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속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한다. 쿠사마의 작품 속에서 우리는 나 자신이면서 동시에 타인의 일부가 된다. 거울 속의 반복은 우리를 고독으로 이끌지만 그 고독 속에서 새로운 연결이 싹튼다. 자기 사랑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그 고독을 성장의 씨앗으로 사용하는 과정이다. 침묵은 우리를 해방시킨다. 그것은 억압적이지 않으며 우리의 내면이 스스로 말하도록 허락한다.
침묵 속에서 들리는 소리들은 단순히 기억의 메아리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는 리듬이다. 이 대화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는 법을 배운다. 빛과 어둠의 공존, 우리 안의 개화. 어둠 속에서 빛이 빛난다. 빛은 어둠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다. 밤하늘이 어두울수록 별빛이 더욱 찬란해지는 이유는 어둠의 빛이 배경이 되어주기 때문이다. 우리의 내면도 이와 같다. 상처와 고통은 우리가 피하고 싶어하는 어둠일지 모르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할 빛이 숨어 있다. 상처는 단순히 아픈 기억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를 더 깊은 곳으로 이끄는 문이다. 빛과 어둠은 대립하지 않는다. 그것들은 서로를 완성하며 우리 안에서 새로운 조화를 이룬다. 자기 사랑과 개화는 이 조화 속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상처 속에서 스스로를 발견하고 그 어둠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낸다. 구스타프 말러의 교향곡 5번은 이 빛과 어둠의 공존을 음악적으로 보여준다. 그의 현악기 선율은 고통과 긴장을 나타낸다. 그것은 우리 내면의 고뇌와 상처를 담고 있다. 그러나 말러의 음악은 그곳에서 멈추지 않는다. 점차 부드러운 하프의 선율이 등장하며 어둠 속에서 빛이 피어나듯 음악은 조화를 이룬다. 이 음악은 고통이 단순히 상처로 끝나지 않으며 새로운 가능성으로 전환될 수 있음을 상징한다. 우리는 빛과 어둠을 분리하려고 애쓰지 않아야 한다. 오히려 그것들이 함께 공존할 때 우리는 더 큰 이야기를 쓸 수 있다. 어둠은 빛을 돋보이게 하고 빛은 어둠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한다. 우리의 상처는 단순한 흠집이 아니라 우리를 더 넓은 세계로 이끄는 통로다. 자기 사랑은 이 통로를 따라가는 여정이다.
피어나는 우리들의 시간. 우리는 매일 조금씩 조금씩 피어난다. 자기 사랑은 우리의 상처를 외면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된다. 그것은 우리의 이야기를 새로운 가능성으로 확장시킨다. 우리의 상처는 더 이상 결핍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끄는 길이다. 거울 속의 금은 더 이상 나를 부정하지 않는다. 그것은 나의 이야기를 비추는 프리즘이 되었고 나의 빛과 어둠을 모두 반사하며 새로운 무늬를 그리고 있다. 우리의 삶은 상처와 치유, 빛과 어둠이 교차하며 만들어지는 하나의 거대한 춤이다. 우리는 이 춤 속에서 성장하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간다. 자기 사랑은 단순히 자신을 치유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자신을 창조하는 과정이다. 우리는 매 순간 다시 태어난다. 우리의 상처는 새로운 빛이 되고 우리의 빛은 세상을 비춘다. 우리 모두 각자의 속도로 피어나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은 완벽하다. 나는 거울을 떠난다. 그러나 그 금 속에 비친 나의 이야기는 여전히 새롭게 쓰이고 있다. 그것은 나를 나 자신으로 남게 하면서도 더 넓은 세계로 확장시키고 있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속도로 피어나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이 완벽하다.